그러니까 이 사람과 이제 엘본의 그 대표적으로 생각이 다른 부분은, 엘본은 법이라는 것은 모두에게 공평하고 모두에게 똑같이 부과돼 처벌이 가해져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 엘 버먼이라는 사람은 뭐 귀족에게 더 특혜를 주겠다 뭐 그런 게 아니라 법이라는 것은 제국의 안정을 위해 존재하는 건데, 이 법을 지키기 위해서 제국의 안정이 흔들린다면 그게 과연 맞는 행동인가라는 말을 하는 거죠. 하층민들은 권력을 가지길 바라고 있다. 권력을 얻은 하층민들은 무장해서 이 나라를 파멸시킬 것이다. 이것은 약간 너무 넘겨짚어서 생각하는 거고. 아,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역사의 이름을 남길 기회다. 역사의 이름을 남길 것인가? 아니면은 일본과의 약속을 저버릴 것인가? 와, 너무 고민되네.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이게, 아, 참. 엘본은 몰락의 길을 걷고 있다. 몰락의 길을 걷고 있다. 아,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근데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엘본이 생각한 그 이상 법은 모두에게 동등하게 되어야 된다라는 것에 사실 동의를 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만약에 내가 엘본을 계속 따르겠다고 하면은 오톤을 처벌할 수가 없게 되죠. 경력이 떨어지고 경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재판관을 할 수가 없고, 그렇게 되면은 나중에 이제 경력이 높아질 수가 없기 때문에 오톤을 처벌할 수가 없어. 친구도 보호할 수 없을 거고. 나중에 더 대의를 위해서라면 지금은 승낙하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이건 뭘까? 본계에서 해금됨. 자, 그럼 승낙을 해봅시다. 승낙을 해서 나 만약에 공공기족이 될 수 있다면은 그 공공기족의 자기를 얻음으로써 더 큰 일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일단 승낙 해보겠습니다. 승낙. 마음이 가볍진 않지만 한동안 고민한 뒤 당신은 행정관의 아군이 되어주기로 한다. 엘버먼은 당신의 충성을 얻을 것이다. 훌륭하군. 자네를 잘못 본 게 아니라 다행이군. 자네는 훌륭한 부지사가 될 것이네. 하지만 앞으로 해야 할 일은 많지. 우리 연맹을 위해. 둘이서 와인잔으로 건배한다. 자네의 승진을 준비하지. 청담 어금니. 문제가 생긴다면 나에게 연락하도록. 하지만 자네를 부지사로 만들기 위해선 엘본의 계획을 알아야만 하네. 자네라면 그를 조사하고 그의 개인적 서류들을 얻는 것은 문제가 없겠지. 아, 아예 완전 사장시키기 위해서 첩자 노릇을 하라고 하네. 매주 정기적인 보고를 기대하지. 돌아가서 평소처럼 일하면 되네. 하지만 내가 지켜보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게. 자네가 자네의 명예를 더럽히지 않을 거라 믿고 있겠네. 편을 가르고 나니 마음이 편해지지 않는가? 당신 엘 버먼의 저택을 떠났다. 당신의 마차는 애니조트의 바쁜 거리를 통과한다. 먼지 폭풍이 다가오고 있다. 당신은 비밀리에 행정관의 편에 섰고 엘 버먼의 적들과 맞서 그를 도우리라 맹세했다. 아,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엘 본이랑 이걸 이야기하는 게 또 좋을 것 같기도 하고, 엘 버먼이랑 거래를 한 거를. 약속. 배신당하다. 당신은 엘본을 <laughs> 배신하고 그의 강력한 적수들을 지원했다. 와, 뭐야. 경력이 대신에 8이 됐어. 한 번에. 이러면 오톤을 처벌할 수 있잖아.
오톤. 이거 하면 되잖아. 자, 잘 됐죠? 오톤 명예법정에 서다. 당신은 오톤 사령관이 그의 실책에 대해 귀족 명예법정의 판결을 받도록 강제했다. 나이스. 잘 됐네. 괜찮은 것 같은데? 정의도 올라갔어, 대신에. 아, 강력한 후원자도 얻었어. 아, 당신은 실로 강력한 이의 총애를 얻었다. 자, 엘 버먼과의 거래. 당신은 비밀리에 행정관의 편에 섰고, 엘 버먼과 의 적과 벌이는 투쟁에서 그를 돕기로 약속했다. 아, 양쪽에 다 약속을 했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laughs> 점점 곤란하게 되네, 상황이. 자, 경력이 8 이상이야. 이 사건은 당신의 이전 행동들의 결과로 발생했다. 감독관과의 만남. 최근 당신의 활동으로 잠시만 운명 보자. 자, 검의 자기를 얻다. 평판 8, 부 5. 아, 금공귀족의 자기를 얻으려면 평판이 8 이상이어야 돼. 근데 평판이 2밖에 안 되잖아. 감독관에게 총애를 받다. 아, 가이오스 템페스트한테 좀 잘 보이면 이게 되네. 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봅시다. 최근 당신의 활동으로 당신의 입지는 반석과도 같아졌다. 당신의 권한에 도전하는 재판관은 없다. 귀족층도 명예와 전통을 중시하는 재판관은 훌륭한 부지사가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다. 당신은 아침 일찍 당신의 편지를 받는다. 편지의 인장은 템페스트 왕조의 것이다. 황제 폐하의 형제이며 이 영지의 감독관인 가이오스 템페스트가 당신을 소환했다. 당신은 바로 에네르 성으로 향해야 한다. 당신은 바로 옷가게에서 새로운 정장을 맞춘다. 그리고 미용실로 가서 모습을 단정하게 만든다. 당신은 애니조트를 떠난다. 에네르까지의 여정은 짧지 않았다. 그동안 당신은 주변 경치를 보며 시간을 보낸다. 마그라의 감독관이 어째서 당신을 소환했을까? 당신은 그저 만남의 시간을 기다릴 뿐이다. 5일 뒤 당신은 목적지에 도달한다. 에네르 지역은 마그라 전역에서 비할 곳이 없을 정도로 번영한 곳이다. 가이오스 템페스트의 저택은 아크니안 느낌을 확실히 풍기고 있다. 높은 벽으로 둘러싸인 요새로 가파른 언덕 위에 놓인 채 해자로 둘러싸여 있다. 당신은 정오의 감독관과 만날 것이다. 당신 아크니안 기준으로는 수수하게 장식된 서고에 들어간다. 마그라에서 가장 강력한 아크니안 책상에서 서류를 작성하고 있었다.
다음 줄을 적은 뒤 그는 당신의 존재를 눈치챈다. 그는 펜을 멈춘다. 예전에 후계자의 성인식을 축하했던 그날 제국 황성 발코니에서 본 이후로 가이우스 템페스트는 조금도 바뀌지 않았다. 그리고 이제 마그라의 감독관, 템페스트 왕조의 자손, 그리고 황제의 형제가 당신 앞에 서 있다. 당신은 격식을 갖춰 인사했고 가이우스 템페스트는 고개를 끄덕인다. 자네의 가족에 대해 많은 것들을 들었네. 청담동 어금니 브란테경. 보복 귀족이 된 지 2세대밖에 지나지 않았음에도 벌써 귀족 사회에서 널리 알려진 이름이지. 재판관으로서 자네의 업적도 존경할 만하네. 자네는 아군을 제대로 고를 줄 아는 자로군. 당신의 감독관의 칭찬에 감사를 표하고 법과 제국에 대한 충성심이 곧 아군이라고 설명한다. 가이우스 템페스트의 얼굴에 미소가 올라온다. 예상대로군. 하지만 자네의 아군 중 엘본 경이 최근엔 나를 실망시켰네. 아, 옛날 지금 상사다 상사. 오해하지 말도록. 내 부지사는 유능하고 정직한 재판관이네. 하지만 동시에 너무 성급한 면이 있네. 영지를 좋게 바꾸기 위해선 절대적인 힘이 필요하네. 그리고 엘본의 반향은 귀족층의 분노를 사고 평민의 지지를 얻는 것은 불장난과도 같네. 마그라에서 나의 권한이 밀라니다스 놈에 의해 견제되고 있는 한 변화는 논외네. 그의 모략 때문에 귀족층의 절반이 나에게 등을 돌렸네. 아, 지금 밀라니다스 때문에 지금 이미 반이 갈라졌네. 그리고 나머지 절반도 레미 엘 버먼처럼 충성심을 모르는 자들뿐이네. 어? 충성심을 모르는 자들뿐이라고? 그의 목적은 적을 제거하는 것뿐 한 주인을 오래 섬기는 일이었다. 그렇게 본론으로 들어가지. 자네가 오톤 총사령관을 상대로 법적 소송을 준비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네. 그는 나와 대공 사이에 편을 잘못 고른 자들 중 하나지. 아, 저 어리석은 꼬맹이가 처벌받는다 해도 난 반대하지 않겠네. 오케이, 나이스. 가이우스 템페스트도 오톤이 처벌받는 거에 대해서 반대하지 않는다. 하지만 그의 혈통을 잊지 말게나. 아크니안 혈통이 다른 평민들과 같은 곳에서 재판받는 것을 용납할 수 없네. 어떤 전통들은 바뀌어서는 안 되는 법이네. 이 사건은 행정국에서 손을 놔야 하네. 귀족들의 명예법정이 오톤을 처벌할 것이네. 정의 문제가 아니네. 내 병사들을 죽임으로써 오톤은 나를 모욕했네. 명예법정에서 난 오톤을 아카니안으로서 처벌할 수 있네. 하지만 자네가 충분한 증거를 모으고 다른 귀족들이 반대할 수 없는 입지에 서야만 가능하네. 브란테. 행정국 내에서 믿을 수 있는 아군이 필요하네. 나에게 도움이 된다면 자네는 가이우스 템페스트 감독관의 측근 중 하나가 될 것이네. 아, 오톤을 처벌하는데 도움을 준다면 측근이 될 것이다. 자네 행동에 자유를 주기 위해 상임재판관으로서의 승진을 명령하겠네. 자네는 이미 충분한 능력을 보였네. 하지만 자네는 엘본 부지사가 아니라 나에게 충성하는 것이네. 가이우스 템페스트가 책상에 놓은 봉투를 가리킨다. 자네의 승진을 명령한 내 칙령이네. 하지만 오톤은 절대로 행정국에서 재판해서는 안 되네. 그를 처벌하는 것은 나뿐이네. 이해했네, 브란테경?
가이우스 템페스트가 차가운 눈빛으로 당신을 바라본다. 감독관의 제안을 거부하는 자는 지금까지 거의 없었다. 받아들여야 할까? 아, 받아들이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어쨌든 오톤, 제 목적은 오톤을 처벌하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받아들여서 오톤을 처벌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자, 이게 나을 것 같다. 받아들인다. 오케이, 받아들이겠습니다. 당신은 고개를 숙이며 봉투를 받아들인다. 당신은 감독관의 명령을 따를 것을 약속한다. 가이우스 템페스트는 만족한 얼굴로 뒤로 기댄다. 예상대로군. 자네는 많은 것을 이뤄내 브란테. 이젠 템페스트 왕조의 귀족을 후원자로 가지게 됐지. 나를 실망시키지 말게. 오톤은 반드시 처리해야 하네. 증거를 모으고 소송을 준비하게. 하지만 분수를 알도록. 이것은 아크니안 간의 갈등이 아니라 인간 간의 아크니안 간의 갈등이지 인간의 재판이 아니네. 자, 증거는 모으고 있죠. 모았죠. 그럼 점심시간이군. 자네는 내일 아침 떠나겠지만 오늘 밤은 성에서 보내도록. 당신은 다음날 아침 애니조트를 향해 떠난다. 당신과 감독관의 만남에 대한 소문이 모든 귀족 집안에 전해진다. 상임재판관이 되는 것은 엄청난 일이다. 엘본 부지사는 당신의 승진에 놀라지만 가이우스 템페스트의 명을 따른다. 전통적으로 승진은 파티를 열어 축하할 일이다. 이번 파티는 당신의 가족 전체가 모든 것을 댄다. 행정국에서 비슷한 위치에 오른 것은 브란테가에서 당신의 할아버지 그레거 브란테가 전부다. 아, 할아버지의 위치에 올라왔을 정도네. 파티는 애니조트의 상류층 전부의 눈을 끈다. 손님들 중에는 행정관 엘 버먼도 있다. 파티가 한창일 때 엘 버먼이 무대에 오른다. 청담동어금니, 자네의 상임 재판관으로서의 승진을 축하하는 바일세. 이 자리가 우리 전통을 중시하는 진정한 재판관에 가서 너무나 기쁜 마음이네. 자네는 귀족 집안에 태어나지 않았지만 진정한 귀족이 되었네. 하지만 승진에 자만하지 않도록. 많은 재판관들은 정의를 집행하기보다는 애니조트의 상류층과 어울리는 것을 선호하지. 아, 이미 많은 재판관들이 정의를 집행하기보다 상류층들과 어울리는 것을 선호한다. 자네가 이 문제를 해결할 것이라 믿네. 새로운 상임 재판관 브란테에게 건배를. 치안 판사의 연설에 모두가 박수를 친다. 한편 엘본 부지사를 위해 준비해놓은 자리가 비어있다. 아, 엘본은 안 왔어. 미운 모습을 보였네. 가이우스 템페스트 말이 맞다. 당신은 높은 자리에 올랐다. 하지만 높이 오를수록 몰락이 커지는 법이다. 오톤의 수사는 단순한 수사가 아니다. 영지의 지배권을 둘러싼 권력 싸움이 되었다. 당신은 조심해야 한다. 당신은 잔을 비운다. 자, 그대로 배신당하다가 있죠. 근데 관계는 플러스 5네 아직.
날 어떻게 생각할까, 엘보는? 자, 경력이, 아, 뭐야! 10이 되길 원하는 거 아닌데? 아, 이거 안 좋은데? 경력이 너무 높아도 안 되는데? 자, 외교술의 대가는 이건 좋아. 외교는 올라서 좋고. 자, 반란군. 조건 충족. 이 사건, 오케이. 반란군? 스테판이 소피아를 시집 보내려는 그의 계획에 당신을 참여시킨 지 1년이 흘렀다. 그리고 아직 당신의 누이의 완고함에 어떠한 설득도 할 수 없었다. 당신의 가정 안에서 불화가 점점 극에 달하고 있었다. 글로리아는 며칠 동안 사라지곤 했다. 그녀는 자주 젊은 평민의 무리와 만났다. 아버지는 그녀의 친구들이 방탕하며 문제 아들이라며 글로리아를 계속해서 꾸짖었다. 아, 약간 엇나가는구나. 그러한 불한당들과 어울리는 건 그녀를 몰락시킬 것이다. 당신의 누이는 고분고분하게 훈계를 들었지만 계속해서 사라지곤 했다. 오늘 밤도 스테판은 짜증난 듯이 보였고 당신을 만나려 문 앞에 서 있었다. 청담 어금니, 오는 걸 한참 기다리고 있었어. 아무도 없는 정원에서 이야기 좀 하자. 글로리아에 대해서 말이야. 당신은 어두운 벤치에 앉았다. 뜨겁고 건조한 바람이 불어왔다. 전에 엘 라벨리우스 저택의 무도에 가는 길이었어. 내가 문 앞에서 들어가려는 찰나 하인들이 주인으로부터 나를 돌려보내라는 명을 받았다 말해주더라. 어? 가족 중에 지하조직의 단원이 있는 가문에게 어떤 것도 해줄 것이 없다. 아, 이미 지하조직에 속해 있고 그게 소문이 다 퍼졌네. 분명 글로리아에 관한 이야기겠지. 그것들은 단순한 소문이 아니야. 너도 잘 알다시피 글로리아는 충분히 그럴 능력이 있거든. 그리고 나는 우리의 작은 반군이 어디서 온 시간을 보내는지 궁금해. 우린 행동으로 옮겨야 해, 동생아. 지체 없이 말이야. 아니면 우리 가문은 회복할 수 없는 손해를 입을 거야. 우리는 글로리아 탈선을 멈추게 해야 해. 그리고 어떻게 해서든 결혼시켜야 해. 비밀 조직은 우리 가족에게 실체적인 위협이야. 아버지도 우리 같은 생각이실 거고. 그렇지만 명확한 증거 없이 글로리아를 고발하지 않을 거야. 그건 불명예스러운 행동이니까. 나는 너를 믿는다, 청담동어금니. 너는 올바른 것을 받아들였으니까. 그리고 글로리아는 나를 무서워하고 혐오하는 반면 여전히 너를 신뢰하고 있어. 너랑 글로리아는 어린 시절부터 자주 놀았으니까. 너는 그녀에게 올바른 말을 할 수 있을 거야. 글로리아를 길들이고 결혼시킬 수 있는 방법을 찾아. 기억해. 우리는 브란테 가문과 마찬가지로 그녀의 유익을 위해 이런 일을 하는 거야. 뭐 스테판 브란테가 틀린 말을 하는 건 아니죠. 누나가 지금 거의 뭐 엇나가고 있고 이상한 사람들을 만나면서 방탕한 생활을 하는 평민들을 만난다고 했죠. 아빠의 말에 따르면은 엇나가고 있고 뭔가 비밀 조직에 가담하고 있다. 이 자체가 굉장히 위험한 행동이죠. 위험한 행동. 언제 걸려가지고 영원한 죽음을 맞이하게 될지 모르는 그런 위험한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가족의 입장으로서는 당연히 막아야 되죠, 이런 행동은. 둘 다 안 돼. 어머니를 통해 설득한다? 자, 이걸 해봅시다. 어차피 계획을 거절하고 싶진 않으니까 선택할 게 이거밖에 없죠. 자, 어머니를 통해 글로리아를 설득시킨다. 어머니는 그녀의 방에 있었다. 그녀의 건강은 날이 갈수록 나아지고 있었다. 당신은 어머니의 침대 구석에 앉았고 안부를 물었다. 알잖니, 아들아, 해가 지날수록 우리 집의 계단은 점점 더 높아져 보인단다. 하지만 오늘은 점심을 먹으러 나 스스로 계단을 내려갔단다. 글로리아가 나가기 전에 그녀와 함께 우리 집 정원을 오랫동안 산책했었어. 글로리아는 아직 안 돌아왔니? 당신은 조심스럽게 글로리아가 어디로 갔는지 물었다. 어머니는 생각을 하며 눈살을 찌푸렸다. 시장 아니면 방직 상점이려나? 잘 모르겠구나. 당신은 조심스레 어머니께 글로리아가 다툼 속에 있다고 전했다. 그녀는 위험한 음모자들과 연루되어 있고 그녀는 최대한 빨리 구조되어야 한다고 말했다. 맙소사, 그게 정말이냐 아들아? 그 정도로 심각한 일이었니? 그저 시인 친구들과 아닐까? 그 아이들은 자유분방하고 자신들의 숙명을 관찰하지는 않았지만 결코 무기를 든 적은 없었는데, 무기를 들지 않아도 뭔가 방탕한 생활을 하는 거랑 관련이 없죠. 무기를 드는 거는. 당신은 거짓말이 아니며 글로리아가 비밀 조직에 속했다고 강조했다. 그녀가 통치자들에게 무례를 범하기 전에 그녀를 안전한 곳으로 데려오는 것은 동생의 의무라 말했다. 어머니가 피곤한 한숨을 쉬며 동의했다. 청담동 어금니, 너는 언제나 이 가족을 잘 돌봐왔었어. 그리고 지금도 그렇게 하려는 것이겠지. 난 최선을 다해 글로리아를 길렀고 가르쳤어. 그 모든 게 헛된 일이 되어버린 걸까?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까 하더라. 당신 어머니에게 글로리아를 엘 펠레티어 경에게 시집을 보내려는 계획에 관해 이야기했다. 어머니는 의심스러워했다. 검의 귀족이 사생아인 글로리아와 결혼하고 싶어한다는 거니? 쌍둥이 신께서 그녀를 지켜보고 있으신 게 분명하구나. 하지만 너는 그녀가 그것을 거스르려고 한다고 깨달은 거지. 그렇지? 그리고 그녀가 다른 가문으로 가버리면 나는 너무 슬플 것 같구나.
당신은 어머니에게 글로리아가 시집을 가지 않으면 그녀의 일탈은 그녀의 삶만 망치는 것을 넘어 우리의 피난처와 안락한 삶을 준 브란테 가문 동안 망칠 수 있다고 말했다. 어머니와 글로리아는 반드시 아버지의 친절에 보답해야 한다. 비록 귀족의 아내가 되는 것이 그녀가 원하는 것이 아닐지라도 말이다. 어머니의 얼굴이 어두워졌다. 그녀의 눈이 가늘어졌고 명백하게 의심 없이 대답했다. 내 딸과 나는 브란테 가문에 대한 우리의 의무를 이행할 거다. 이 말에 거짓은 없단다 하더라. 어머니는 그날의 남은 시간을 기도에 쏟았다. 글로리아가 집으로 돌아오자 어머니의 방에서 그녀들 기나긴 대화를 나누었다. 그 방에서 애원과 흐느끼는 소리가 들려나왔다. 다음날 아침 가족들의 식탁에 둘러앉았을 때 글로리아가 일어났다. 그녀의 얼굴은 눈물의 밤을 보내 붉게 충혈되었고 퉁퉁 부어있었다. 고귀하신 브란테 경, 저 레이디 리디아의 불초한 딸 글로리아는 이제 엘 펠레티어 경의 아내가 되어 더 이상 당신께 주제넘은 짓을 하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아, 이 말 자체가 너무 너무 화가 났네, 나한테.